하자.
아, 거의 갔을 것 같은데 해줘가지고.
원래 원래 요만큼 안 맞고 요만큼 더 먹고 그 차이야. 그걸 이제 익숙해지면, 저는 공탁구 많이 쳐보면 적응하지.
될 것 같아.
세 게임 연속 치면 달라지겠지.
아, 쉽지가 않네. 아, 너무 힘들다.
우! 송혜롱 깨부시기. 지가 이긴다고 큰 소리 쳤어. 아!
왜 그래, 저 형?
어?
왜 그래? 왜 그래?
밝혀라! 그렇지. 내가 약간 저
아니, 나한테만 그러지. 왜 선수한테까지 그래, 우로.
박자를 뺐잖아.
<laughs> 뭐지?
내가 흥분시킨 거야 일부러.
웃어본다, 웃어불어. 아, 땀 너무 많이 난다. 정보는. 와, 개, 개 힘들어. 아, 와, 땀 너무 많이 난다. 나만 먹나?
더워 더워. 땀이 지글지글.
공 겁나 죽어 그런다. 아, 그리고 형한테 질 뻔했어, 진짜로.
아, 아깝다. 아, 드디어 살아생전 맞짱 한번 이겨보나 했는데.
와. 아, 그냥 내가 진호랑 다름없어.
<laughs> 와, 씨.
이건 이겨도 의미 없는 경기였어.
수요일 날 받은 레슨이 수요일.
몇 개만 했어? 몇 개 했어? 아니, 몇 개만 했어? 너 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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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전패네요, 전패. 전패.
뭐가 다섯 게임이 안 했는데 청아?
기록을 안 한 거 아니야?
어, 어디다가? 김태선 일.
나는 태선이 이제 일, 삼.
여기는 둘이 이겼, 이겼어요?
어, 일호하고 신일호 졌어.
네, 이겼어요?
삼, 일, 일, 삼. 대리는 김태, 예. 김태선이 영, 영, 영.
영.
내준 아니야. 내한테, 내, 내한테 했잖아.
안 했고 삼.
삼.
아직 안 했고 네 경기. 뭐, 안, 네 경기, 다섯 경기 하셨구나. 다음에 저하고 하세요, 그럼.
어?
다음에 저하고 하세요.
음.
나 열심히 해보라.
완전 전패, 전패. 내용, 그 내용이 안 좋아.
삼두 선수 막 우리가 육구가 들어가고 그랬어요.
내용, 내용이, 아니, 있잖아. 내용이 안 좋아, 내용이. 내용이. 내용이 안 좋아가지고, 안 돼. 내용이 안 좋아.
나 마음을 형이 너무 잘 친다고 해서 무, 무용대 게임인데 생각한 거. 일 안 하면 언제 해? 하루 먹어요? 응?
그럴까?
언제 해보겠어? 참 힘들어하고 너무 힘들어. 처음 선수하고.
야, 이겼어, 이겼어. 이건 먹었으면 이겼어.
그렇지. 좋아, 이겼어. 멘탈이 약한 게 해결이 약한 게 아니었는데?
방지 때 전자기 때문에 왔다.
형님 때문에 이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저 서브를 배워야 되는데.
그렇지.
아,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있지.
나 누가 올라왔지? 두 개 남았네. 제임이하고 내가 많이 안 했네. 제임이하고 세훈이하고.
세령이가 운동을 하게 만들었네.
사.
잘 봐야 돼, 그래서.
아, 잘한다. 오케이.
저랑 같이 하시죠.